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스포일러가 상관이 없으신 분들만 영상을 관람해주세요. 길을 걷다가 갑자기 오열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지금 옆에 서 있는 여자를 만나기 위해 다른 여자와 헤어졌죠.
別れても友達になれる種類の女の子もいるけど、ジョゼは違う。
처음으로 남자친구와 여행을 떠난 조제, 아니 쿠미코는 남자친구에게 눈을 감아보라고 얘기합니다.
目閉じて。何が見える？
なーにも真っ暗。
そこが昔うちがおった場所や。
아름답게 헤엄치지는 못하지만 깊고 깊은 어두운 바닷속에서 홀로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얘기하죠.
深い深い 海の底。迷子の貝殻みたいに、一人ぼっちで海の底をコロコロコロコロ転がり続けることになるんやろ。でもまあ、それもまたよし。
조제는 하반신 마비 장애로 바닷속 조개처럼 자신의 몸을 다 가린 채 살던 동네에서조차 숨어 살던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어두컴컴한 해저로 돌아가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一番エッチなことする。
깊고 깊은 어두운 바닷속에서 살던 그녀는 츠네오 덕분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호랑이도 보았고
一番怖いもん見たかったんや。好きな男の人ができた時にこうやって。
물고기들도 볼 수 있었죠. 비록 진짜 물고기들은 아니었지만 그녀는 충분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どないしてくれんねん。うわ。あ、貝殻も泳いでるで。
그리고 쿠미코와 츠네오는 결국 헤어집니다.
最後は案外。
맞아요, 이 남자 츠네오는 참 비겁합니다. 스스로도 얘기했죠. 도망쳤다고 말이죠.
僕が逃げた。
그러나 츠네오와 헤어졌다고 해서 조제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깊은 바닷속으로 돌아가지 않았죠.
조개처럼 그녀의 모든 것을 가리고 있었던 요람 안으로 숨지도 않았습니다. 당당하게 길거리로 나와 세상 속을 대굴대굴 굴러다니고 있죠. 그녀가 얘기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만약 그녀가 츠네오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지 못했더라면 그녀는 여전히 깊은 바닷속, 빛도 소리도 없고 바람도 불지 않고 비도 오지 않는 그곳에서 지냈을지도 모릅니다. 절절하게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지고 그 아픔이 자연스럽게 사라졌을 때 어느 날 문득 내가 많이 달라졌구나, 많이 성장했구나 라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그 헤어진 사람 덕분에 내가 인생이 조금은 달라졌구나, 사람 보는 눈이 조금은 달라졌구나, 어쩌면 나는 그 상처 덕분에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 더 어른스러워진 것은 아닌가 하고 느꼈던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사랑하는 사람과의 현재 진행형인 사랑도 아름다운 사랑이지만 때때로 우리는 헤어진 그 혹은 그녀와의 사랑도 아름다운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화의 결말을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어쩌면 츠네오는 쿠미코, 아니 조제를 만나면서부터 이미 결말을 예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한 여자에게 정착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으니까요. 여러분을 지금의 성숙한 당신으로 있게 한 여러분의 츠네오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지금 당신은 당당히 세상 속을 굴러다니고 있습니까? 헤어진 사랑도 아름다운 사랑이다. 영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었습니다.
비플릭스. 추억의 명화, 19금 영화, 즐기는 시간, 죽이는 시간. 비플릭스. Better and best. 비플릭스.
Yo, B-Flicks on the house.